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도구 속성의 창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음, 어, 저 구독자분께서 여쭤보셔서 그 뭐야 리플로 설명을 드리려 그랬는데 한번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어, 이, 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브러쉬들 종류에 따라 이렇게 도구 속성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보통 보면은 기본 디폴트 값은 아마 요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아, 뭐 제가 이제 주로 쓰는 툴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요 종이 재질 요 합성 모드 같은 것들도 있, 있는데 어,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물어보셨는데 뭐 이거 펜슬 이비 같은 경우도 없죠. 이럴 경우 이제 여러 가지 합성 모드나 도구 속성을 좀 바꾸고 싶으실 때는 여기 밑에 보시면 요 스패너 표시 있잖아요. 요거 보면은 어, 여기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옵니다. 이걸 누르시면 어, 여기 보시면은 저, 저 보통 보면 이제 불투명도도 가끔 쓰이죠. 그죠? 이거 하면 여기 생겨요. 요, 요 눈, 눈 아이콘이 표시가 되면 여기 생깁니다. 여기 보시면 불투명도 생겼죠? 끄면 한번 누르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합성 모드 끼면 합성 모드 생기죠. 이렇게. 근데 여, 이건 합성 모드가 어, 기본 설정에서 잠겨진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anti-aliasing도 넣어주시면 되고요. 안티 같은 경우는 뭐 필요한 데는 많이 쓰이죠. 주로 이제 G펜에서 많이 쓰이는데 일반 브러쉬 같은 경우 쓸 때도 약간 자기 취향에 따라서 조정할 때 쓰면 좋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끝 이거 같은 경우는 브러쉬를 개인이 만들 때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것도 뭐 굳이 뭐 그렇게 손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어, 이거를 보시면은 어, my style 이거 제가 따로 만든 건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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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는 초기 설정으로 돌리는 거예요. 요거는 원래 원래 값으로. 근데 이제 다시 세팅하려면 귀찮으니까 저 그냥 둘게요. 요걸 요 스패너 모양을 누르시면 여기서 어, 잉크에 보면 합성 모드라고 나와요. 요거를 체크를 하시면 요게 꺼지고 체크를 하시면 생깁니다. 어, 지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동화를 이제 레이어 많이 안 나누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때 그 G펜을 이제 주로 많이 쓰-, 쓰는데 G펜 여기 있죠? 예. G펜에 보시면은 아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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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합성 모드 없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스패너 모양을 누르시고 잉크에 가셔서 합성 모드를 체크인을 하세요. 눈가를 켜주세요. 눈, 눈 아이콘이 나오게끔. 그러시면은 요 여러가지 효과가 나올 겁니다.
어, 이 도구 속성 같은 경우 저는 많이 쓰이거든요. 이 자, 자 모양도 마찬가지예요. 자도 누르시면, 여기 누르시면 저 이제 다, 다 눈, 저 뭐라 그래야 되죠? 예, 눈 아이콘을 켜가지고 보-, 비주얼로 나갔는데 여러, 이렇게 다 나와요. 요 선도 마찬가지고요. 직선 같은 경우도 도구 속성을 보시면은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저 이제 지금 뭐 최저 일 픽, 이 픽, 일 픽셀 이것도 좀 키긴 켰는데 굳이 이거 안 써서 안 해놓거든요. 뭐 이거 합성 모드는 항상 해놔요. 저, 저 애니메이션 하면서는 여러 가지 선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합성 모드는 항상 켜놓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모양도 뭐, 뭐 여기서 바꿀 수 있는데 애니메이션에서는 굳이 뭐 여러 가지 안 쓰니까 저는 이런 거 안 해놨거든요. 여기서 뭐 요, 요걸로 해놓으시면 직선이 이 모양으로도 나가요. 근데 굳이 이런 거 해놓을 필요가 없는 게, 어, 저기 어딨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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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브러쉬 같은 데 가보시면은 다 있습니다. 그, 그것이 여기 보면은, 여기에 보면 있어요. 여기 다들 있는 거라 굳이 저는 안 해놨거든요. 요런 모양은. 그리고 여기서 시프트 키 누르면 직선 나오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도구 속성창 활용도가 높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뭐 똑같아요. 뭐, 뭐, 뭐 수식키 설정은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많이 쓰는 게 아니니까. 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하여튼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짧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